안녕하세요. AUTO CAR DREAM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이천이십육 년형 최신 K808 화이트 타이거 미사일 탱크입니다. 이 탱크는 대한민국의 최신 기술력과 군사 방어 시스템이 집약된 제품으로 디자인부터 성능, 그리고 전략적 활용성까지 모든 면에서 혁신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을 살펴보면 K 팔백팔 화이트 타이거는 강력한 전면 장갑과 날카로운 각도를 가진 공격적인 디자인이 특징이며 전면에는 첨단 센서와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장착되어 있어 다양한 환경에서도 뛰어난 시야 확보가 가능합니다. 탑승면에는 최신형 미사일 발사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이는 원거리 정밀 타격 능력을 극대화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차체 측면에는 강화된 장갑판과 디테일한 금속 질감이 돋보이며 강력한 오프로드용 타이어와 안정적인 서스펜션 시스템이 결합되어 험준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K 팔백팔 화이트 타이거 위 엔진과 구동 시스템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최신 디젤 엔진과 전자 제어식 구동 시스템이 결합되어 최대 속도와 민첩성을 확보하면서도 연료 효율을 극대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탱크 내부에는 첨단 운용자 인터페이스가 적용되어 운전사와 장비 운영자가 실시간으로 정보를 확인하고 목표를 정확하게 타격할 수 있습니다. 내부 공간은 효율적으로 설계되어 승무원 삼에서 네 명이 편안하게 장시간 작전을 수행할 수 있으며 각종 생존 장비와 통신 장치가 완비되어 있어 극한 상황에서도 임무 수행 능력을 높입니다. 무기 시스템에 대해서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K 팔백팔 화이트 타이거는 미사일 발사대뿐만 아니라 자동화된 포탑과 원격 제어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다양한 유형의 목표를 동시에 대응할 수 있는 다중 공격 능력을 자랑합니다. 특히 첨단 레이더와 열 감지 시스템이 통합되어 있어 야간이나 악천후 상황에서도 탁월한 정밀도를 제공합니다. 탱크의 장갑은 최신 복합 장갑 기술을 적용하여 공격에 대한 방어력을 극대화하고 탑재된 능동 방어 시스템은 적의 미사일이나 포탄 공격을 사전에 탐지하고 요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제 실제 주행 성능과 활용 가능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K 팔백팔 화이트 타이거는 험준한 산악지형, 사막 혹은 도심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주행할 수 있으며 탱크의 낮은 무게 중심과 최적화된 서스펜션 덕분에 고속 주행 중에도 흔들림이 최소화됩니다. 또한 차량의 기동성을 높이는 다양한 전자식 지원 장치와 내비게이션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어 복잡한 전장에서도 신속하고 정확한 이동이 가능합니다. 현대 전장에서 요구되는 스텔스 기능과 통신 능력도 갖추고 있어 팀 단위 작전과 연합 작전에서 뛰어난 효율성을 발휘합니다. 디자인적인 면에서도 K 팔백팔 화이트 타이거는 단순한 군사 장비를 넘어 기술적 아름다움을 보여줍니다.
날렵한 외관과 공격적인 정면 디자인, 그리고 견고한 장갑 구조는 실제 전장에서는 생존성과 위협감을 동시에 제공하며 외부 도장과 마감 처리 또한 최신 군사 차량의 품질 기준을 충족합니다. 특히 화이트 타이거 컬러 옵션을 전장에서의 가시성을 최소화하면서도 독창적이고 강력한 인상을 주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K 팔백팔 화이트 타이거의 전략적 의미를 말씀드리면 이 탱크는 단순히 무기를 운반하는 차량을 넘어 첨단 방어와 공격 시스템을 결합한 종합전투 플랫폼입니다. 대한민국 육군의 기동력과 화력, 방어력을 동시에 강화하며 미래 전장에서의 다양한 위협에 대응할 수 있는 다목적 전투 장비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기술적 세부 사항과 성능, 디자인, 전략적 활용성까지 모두 고려했을 때 이천이십육 년형 K 팔백팔 화이트 타이거는 현재 시장에서 가장 혁신적인 군사 장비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 오늘 저희 AUTO CAR DREAM 채널에서는 K 팔백팔 화이트 타이거의 모든 특징과 장점을 최대한 자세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을 통해 최신 군사 차량 리뷰를 계속 받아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